거룩한 주일입니다. 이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2월 첫 번째 주일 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우리 소년부 친구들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친구들 지켜주세요. 교회 나오지 못하는 동안에도 우리 친구들 믿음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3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제 2월 달부터는 예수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살펴보고자 해요. 1월 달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같이 계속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이제 2월 달부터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해요. 오늘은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어떠한 일이 있었고 또 이것이 어떠한 것을 뜻하는지를 잘 마음속에 새기면서 같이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친척으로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난 사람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앞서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도록 예비된 사람이었어요. 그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척박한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그렇게 금욕적인 생활을 유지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례요한에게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에게 자신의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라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어요. 세례는 물에 들어가서 자신의 죄를 씻고 다시금 다시 죄를 짓지 않기로 결심하는 그런 외적인 행동이나 표징을 의미해요. 세례 요한은 그래서 요단강에서 자신의 회개의 선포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예수님이 다가오셨어요. 세례 요한은 굉장히 놀랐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보자마자 누구인지 알아챘기 때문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되물었어요. 아니, 죄가 없으신 분이, 그리고 세례를 받자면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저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십니까? 이럴 수는 없습니다. 저에게 차라리 세례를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비둘기와 같은 모양으로 예수님 위에 임하시면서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는 하나님의 소리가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많은 사람들의 귀에 쟁쟁하게 들렸어요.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신 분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알게 됐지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이 땅에 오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로서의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라는 것을 세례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먼저 세례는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뜻해요. 소리가 들렸다고 아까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리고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들었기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 수 있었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런 것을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로 표현하면 삼위일체라는 말을 써서 표현해요. 예수님, 또 하나님, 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의 위격, 각각의 위격을 가지고 하나로 계신다, 하나의 신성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표현을 써서 삼위일체라는 표현을 써요. 즉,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보내신 분이라는 것을 세례를 통해 알 수 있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요. 그리스도인은 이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뜻해요. 또 다른 말로 하면 크리스찬 혹은 기독교인 한자어를 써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사람답지 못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성경이 가르치는 가르침대로 살아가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에 옳은 대로, 자신의 욕망에 충실한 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것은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주변과 이웃을 배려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면서 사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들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고 있는 요즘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서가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인답게 서갈 때 비로소 교회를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조롱하던 사람들이 그제서야 고개를 끄덕이고, 야, 저기 아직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남아있구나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렇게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그렇게 잘 살아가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잘 서가기를 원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2월달부터 살펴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지신 분이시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마땅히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답게 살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올바로 또 바른 길로 인도해 주세요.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이 예수님을 따라가며 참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위에와 우리 선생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